자, 여기가 이제 대왕 판교로입니다. 강남으로의 접근이 우수한 판교 입지, 저렴한 분양가, 그리고 청약 통장에 필요 없는 주거형 오피스텔, 아파트까지 완벽히 구비된 바로 판교 밸리자이입니다. 오늘은 그 바로 주인공 판교 밸리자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제가 생각하는 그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자, 일단 판교 밸리자이가 지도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저만 따라 하신다면 지도에서 10초 안에 정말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맵에서 판교라고 치시고, 자, 이렇게 판교 신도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됐죠. 이 안에서 찾으면 됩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판교 밸리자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0초 안에 찾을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이게 판교가 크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못 찾을 땐 주소를 봐야 되겠죠. 성남 고등지구 내 주상복. 아하, 성남 고등지구네요. 수정구 고등동에 위치한 성남 고등지구입니다. 판교는 요 밑에 쪽에 있고요. 그 위쪽으로 성남 고등지구에 판교 밸리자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사업 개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판교는 아니지만 그 인근에 위치한 성남 고등지구 내 주상복합입니다. 자, 그리고 공동주택과 오피스텔, 뭐 주거형 오피스텔이라 그래서 아파텔이라고 하죠. 근린생활시설까지 갖춰져 있는 단지다라는 거고요. C1, C2, C3 블럭으로 세 개의 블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수로는 아파트 350세대, 그리고 세대수가 많진 않죠. 그 대신 오피스텔이 282실로 해가지고 꾸며져 있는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입지 환경을 보면 BC1, 2, 3 이 세 개의 블럭이 한 개의 단지라고 할 수 있고요. 장방형에 길게 뻗어 있는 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 대왕 판교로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수서역까지 직선으로 갈 수 있는 큰 대로변이 있다는 사실이죠. 상대적으로 판교 밸리자이를 보면 판교역이랑은 한 직선거리로 3.7km 떨어져 있어서 그런 지하철이 없는 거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쪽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 많죠. 수원이나 서울이나 강남 여러 군데로 갈 수 있는 뭐 시내버스, 광역버스들이 즐비하게 위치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인근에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어서 여기에 종사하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판교역이랑은 좀 3.7km 정도 떨어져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 강남에서는 판교보다는 가깝다라는 게 이제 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 지역이 이제 성남 고등지구라서 실질적으로 방문했을 때 정말 깨끗하다, 깔끔하게 계획된 도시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이 공공택지로서 66만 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당해 지역만 100% 뽑는 거죠. 자, 그래서 성남시 주민들 100% 이제 우선권이 있다는 사실이죠. 타 지역 분들에게는 기회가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죠. 하지만 그런 지역 제한에 대한 아쉬움을 자, 아파텔, 주거용 오피스텔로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아파트는 그 청약 자격 요건이 까다로운 데 비해서 오피스텔은 만 19세 이상, 그 다음에 이런 제한이 없고요. 전국에서 청약 가능하고 100% 추첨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C1 블럭은 공동주택 아파트죠. 자, 3개동 130세대 짓고요. 오피스텔은 업무시설로 해가지고 108호를 짓습니다. 구조로 봤을 때 아파트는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 다음에 오피스텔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같은 면적인데 왜 아파트가 오피스텔보다 넓은가요? 통상 아파트 전용 면적이 59제곱미터를 오피스텔의 전용 면적 84로 계산하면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첫 번째로 전용률이 다릅니다. 보통 아파트의 전용률은 80% 내외이지만 오피스텔은 50% 내외입니다. 약 30포인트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자, 전용 면적을 산정하는 외벽의 기준도 다릅니다. 아파트는 외벽의 내부선을 기준으로, 오피스텔은 외벽의 중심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파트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베란다, 발코니 면적의 서비스 면적이 있는데 오피스텔은 발코니 등의 서비스 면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보다 아파트가 넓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자, 일단 road view로 한번 주변 환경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성남 고등지구고요. 여기가 C1, C2 블럭, 그 다음에 C3 블럭입니다. 그래서 road view로 여기를 딱 잡으면, 자, 이쪽에 이제 공사가 되고 있는데 현장에 가보면 입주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C2 블럭, 자, 여기가 C3 블럭이죠. 구글 지도로 보면 또 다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을 들어서 이쪽 지역에 똑 떨어뜨리면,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청계산, 그리고 이 하천, 그리고 이 양쪽에는 준공 예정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자, 한번 여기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따라와, 따라와.
자, 시작은 C2 블럭, C3 블럭 사이에 여기서 시작을 했고요. 왼쪽에는 판교 밸리제이 풍경채 아파트가 보이고 이쪽에서 쭉 올라가는 여정입니다.
자, 왼쪽에는 이 풍경채 바로 오른쪽이 바로 공사 현장인데요. 공사가 많이 진척되지 않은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지만 덩그러니 놓여 있고 별다른 공사는 진행 중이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네, 그 건너편에는 뭐 임대가 돼 있는 데도 있고요. 부동산은 역시 꽉꽉 들어찼고 나머지 공간들은 아직까지 공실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풍경채 판교 밸리라고 이렇게 써 있네요. 이쪽 부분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자, 시속 30km 이상은 이제 속도를 못 내는 지역이죠. 왕복 3차선 도로라서 뭐 소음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시끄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그 건너편에 대왕 판교로 쪽이 이제 왕복 8차선에서 한 10차선 정도 되죠. 시속 70km까지 속력을 낼 수 있더라고요. 자, 그럼 그 대왕 판교로가 어딘지 한번 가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대왕 판교로로 가서 어느 정도 소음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1블럭, C2블럭 사이에 농협 건물 들어서고, 자, 농협 하나로마트도 들어서고 도서관도 이쪽에 들어선다고 하니까 요거 짓고 있는 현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대왕 판교로입니다. 자, 소음 측정을 해보니까 70데시벨 이상, 70에서 75데시벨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거슬리는 소음이 들린다라고 할 수 있고요. 물론 이쪽에 이제 방음벽이나 그런 거를 설치를 하겠지만 그래도 바로 도로랑 접해 있다 보니까 고질적인 이제 소음은 어떻게 할 수 없겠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성남 농협 대왕지점 신축공사라 해서 이 단지와 단지 사이에 있는 공공주택지구 업무시설 용지가 이렇게 건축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농협 건물이 들어서는군요. 단지와 단지 사이에 건물도 들어서네요.
자, 농협 건물이 이쪽에 있는 거 잘 보시고 이제 북쪽으로 쭉 올라가서 코너를 돌면 약간의 언덕길이 있습니다. 이 언덕길을 지나서 다시 코너를 돌면 고등 파출소가 있고요. 이쪽에 약간의 그 공원 같은 곳이 있습니다. 이 공원에서 부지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판교자인데요. 보시다시피 길쭉하게 장방형의 토지에 이제 세워져 있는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여기는 약간 경사가 있는 오르막길입니다. 자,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호반밸리, 뭐 기존에 다른 아파트들이 있는 거죠. 자, 경찰서도 이쪽에 있네요. 아, 그리고 저쪽을 통해서 등산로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자, 저쪽으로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이쪽에 한번 올라와서 이 단지를 바라보니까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아무런 공사는 진척돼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부지가 아, 요 정도의 크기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부지도 있고 저쪽 안 보이는 저쪽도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자, 이쪽에서도 이제 차 소리가 이렇게 들리고요. 지금은 아침이라서 뭐 차가 밀려 가지고 그렇게 속도가 빠르진 않은데, 제가 어제 저녁에 한번 와 보니까 차들이 쌩쌩 달리고 그런 소리가 좀 민감하게 거슬리긴 하더라고요. 상대적으로 도로에 비해서 이쪽에 공기가 상당히 좋네요.
이제 여기서 왕남초등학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가면, 자, 이쪽에 이제 왕남초등학교가 있는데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여기가 바로 왕남초등학교입니다. 지하 주차장에 있는 듯합니다. 우와, 초등학교에 지하 주차장 있다. 상당히 깨끗하고 상당히 예쁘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담하니 초등학교가 잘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초등학교 주변이 이렇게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공원도 있고요. 이렇게 정문에서 봤을 때는 자, 이런 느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호반 서밋 아파트도 있고요. 초등학생들 출근도 아니, 출근이 아니죠. 초등학생들 등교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자, 소음에 대한 또 하나의 불편한 점은 바로 비행기 소음이죠. 자, 이쪽이 판교 고등자이면 바로 인근에 서울공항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공항 소음이 약간은 있다라는 점이죠.
어허, 저기 보이시나요? 비행기입니다. 비행기가 보입니다. 비행기가 종종 뜬다.
방문할 당시에 비행기가 떠가지고 지나갔었는데 솔직히 소음이 심하진 않았습니다. 거의 느끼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에어쇼라든지 아니면 한미 합동훈련 아니면 VIP들이 방문하는 날이면 헬기 소리가 가끔씩 들린다고 합니다. 자, 이제 초등학교를 나와서 다시 왔던 곳으로 가는 여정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부동산이나 뭐 마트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섰지만 상대적으로 뭐 술집이나 호프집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적다고 합니다. 이제 지역 주민의 의견에 의하면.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런 기반 시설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런 뭐 시간이 지나면 이제 꽉꽉 채워지니까 그런 건 별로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건설사 아파트 단지를 펌화하려는 의도는 없습니다. 선택자, 청약자가 다양한 정보를 취득할 수 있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른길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행복한 보금자리를 선택하는 그날까지 옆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NG 모음 있어요.
아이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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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따라와. Let's go.